자, 오백사십팔 번이야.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맞지? 에프엑스라고 하는 게 x 플러스 a하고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일 때 얘의 역함수가 존재할 때 f inverse f inverse의 십일의 값을 물어보지. 일단 우선적으로 역함수가 존재할 때, 맞지? 역함수가 존재해서 아마 a 값이 정해질 거야. 그거에 의해서 함수 값을 우리가 정해봐야겠지. 맞지? 자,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뭐 역함수가 존재, 앞에서 계속 요구하고 있지. 역함수, 맞지? 역함수의 존재 조건, 존재 조건, 맞지? 조건 언제 존재해? 우리가 뭐 f란 i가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경우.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하는 건 무슨 말이야? f라고 하는 게 일 대일 함수이면서 함수이면서 그 다음 뭐가 돼야 돼? 치역하고 공역하고 일치해야 된다고. 맞지? 얘를 만족할 때 f가 역함수가 존재했어. 자, 원래 일단 이제 에프엑스를 보자. 에프엑스란 i가 뭐 x가 삼보다 작으면 x 더하기 a 직선이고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그래프가 그려져 있지. 맞지? 자, 그럼 x가 삼보다 작을 때는 x 플러스 a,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인데 둘 다 기본적으로 뭐 기울기가 양이지. 일하고 삼이니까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거야. 자, 그럼 우리가 뭐 x는 삼을 기준으로 나눠서, 맞지? 삼을 기준으로 삼보다 오른쪽에는 x 플러스 a 이렇게 올라갈 거고, 맞지? x가 삼보다 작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갈 거야. 그러면 가파르게 올라갈 때 너네가 케이스를 생각해야 돼. 맞지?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케이스를 생각해 볼 수 있냐면, 맞지? 일단 첫 번째로 얘가 딱 여기 이렇게 걸쳐서 어디 밑에서 만나는 경우, 그 다음 또 어디도 가능하겠어? 얘를 복사해서 가지고 올까? 맞지? 어, 이렇게 됐는데 똑같은 거에 대해서 우리가 뭐 얘가 이렇게 안 만나고 쭉 올라가서 이렇게 만나는 경우도 가능하겠지. 맞지? 그러면 얘 사이에 있는, 맞지? 얘 사이에 있는, 얘 사이에 있는 딱 맞는 경우도 가능하겠지. 딱 이렇게 맞는 경우도 가능하겠지. 됐어? 자, 그러면 각각에 대해서 얘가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한번 보자. 첫 번째 우리가 요 일 번 케이스야. 첫 번째 케이스는 보면은 오른쪽으로 올라가다가, 맞지? 올라가다가 끊겨서 위로 이렇게 다시 올라가잖아. 맞지? 이렇게 돼버리면 뭐가 안 되냐면 우리가 가운데 공간이 비어버려, 여기가. 그래프는 실제로 x는 삼을 지워버리면, x는 삼을 지워버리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거든. 맞지? 그럼 여기 안에 있는 여기 가운데 있는 이 공간에 비어버리지. 비어버리면 뭐가 되냐면 내가 여기에다가 어디? y축을 이렇게 하나 세워버리면, y축을 하나 세워버리면 뭐야, 대응되는 y 값들은 이렇게 찍히다가 찍히다가 여기가 대응되는 y 값이 없어. 그리고 다시 찍혀버리지. 뭐가 되냐면 이렇게 되어버리면, 아이고야, 맞지? 이렇게 되어버리면, 우리가 이렇게 되어버리면 치역하고, 맞지? 치역하고 공역을 생각해보면 돼. 치역이 어디냐면 우리가 요걸로 하자. 맞지? 요만큼이 치역이고 여기서 대응된 요만큼과 요만큼이 치역이야. 왜? 여기가 각각에 대해서 얘가 쏘고 얘가 쏘고 이렇게 썼으니까. 근데 여긴 쏘는 애들이 없으니까 여기 치역 공간이 비어. 그래서 어디? 일 번은 치역하고 공역이 달라. 공역이 다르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이 안 되는 거야. 맞지? 그리고 그럼 어, 여기 빈 공간을 채우기 위해서 얘를 올렸어. 올리다가 너무 많이 올라갔어. 너무 많이 올라가면 이렇게 돼버리면 그래프 자체가 뭐? 지금 뭐 가로선이랑 두 점에서 만나지. 맞지? 아까 얘기했지만 지금 삼은 없는 거야 실제로는. 맞지? 가로선이랑 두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여기 두 점에서 만나니까 실제로 뭐 여기 두 번째 거는 뭐가 안 돼? 두 번째 거는 일 대일 함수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뭐가 돼야 되냐면 딱 요 점에서 서로 만나야 돼. 맞지? 서로 만나야 돼. 따라서 뭐 원래 있던 f 위에 있는 함수에 뭐 삼을 넣었을 때 함수값과 밑에 있는 함수의 삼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 같아야 된다고. 딱 만나야 되기 때문에. 따라서 우린 뭐 위에 있는, 즉 위에 있는 식을 에프원이라고 하고, 맞지? 에프원이라고 밑에 있는 식을 에프투라고 하면, 맞지? 에프원에다가 x에다가 삼을 넣고 에프투에다가 x에다가 삼을 넣은 그 값이 같아야만, 맞지? 온전히 뭐 일 대일 대응이 된다라는 거지, 이렇게. 맞지? 그래서 뭐 위에 있는 식에다가 삼을 넣어버리면 삼 플러스 a가 되고 밑에 있는 식에다가 삼을 넣어버리면 삼, 삼, 구 마이너스 일이니까 팔이 되겠지. 따라서 이항을 해버리면 얘는 a는 얼마? 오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a 값은 오가 나오고 물어보는 건 a가 오인 상황에서 물어보는 건 얘지. 맞지? a가 오니까 원래식을 한번 돌려놔 이제. 자, 그래서 우리는 f의 x라는 i는 뭐가 돼? a가 오가 나왔으니까 x 더하기 오, 그리고 x가 얼마? 삼보다 작은 경우, 그리고 얼마? 삼 엑스 마이너스 일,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그리고 얘네의 그래프는 여기 오른쪽 위에 그려져 있어. 맞지? 자, 이 상황에서 이제 물어보는 건 뭐야? f inverse f inverse의 십일이라고. f inverse의 f inverse의 십일을 물어봐. 그럼 얘는 맞지? 우리가 처리해 버리면 일단 뭐 inverse니까 f inverse의 뭐 f inverse의 십일일 거 아니야. 자, 우리가 역함수를 다룰 때 맞지? f inverse라고 하는 역함수를 다룰 때는 뭐 식 자체를 구해도 되지만 일반적으로 뭐 얘네는 식 자체를 구해도 되지만 식으로 처리하는 경우가 잘 없어. 맞지? 그래서 뭐 한다고? f inverse의 a를 뭐 한다고? b로 let 하는 걸로 훨씬 많이 풀어. 그래서 너네가 이 값을 뭐 한다고? 일단 뭐 적당한 뭐 아까 b 값으로 더. 맞지? 그럼 우리가 이 말은 뭐 얘는 f inverse의 b 값을 구해보면 되는데 b라고 뭐 한 거 뭐라고? f inverse의 십일의 값이 b라고. 맞지? 자, 그럼 이 말은 다시 돌려보면 다시 돌려보면 뭐가 되냐면 다시 돌려보면 우리는 뭐 f에 b를 넣을 때 십일이 나오는 값을 하는 거야. 자, 근데 b라고 하는 게 아직 우리가 값을 모르잖아. 왜냐면 값을 모르는데 우리는 f라고 하는 건 x가 들어가는 게 삼보다 작으면 삼보다 크면, 즉 값이 삼보다 크냐 작냐를 알아야 돼.
맞지? 그래서 우리가 x가 삼보다 크냐 작냐를 알아야 여기 넣을지 여기 넣을지가 정해야 되는데 문자가 되면 뭐가 큰지 모르잖아. 그래서 뭐가 있냐면 위에 그림이 있는 거야. 그래프가 있는 거야. 맞지? 자, 왜냐면 여기 삼에서 함수값은 우리 알고 있거든. 맞지? 아까 삼에서 넣어버리면 요 값이 뭐, 뭐 값이 뭐였어? 팔이었어. 팔. 맞지? 그래서 삼일 때 여기가 뭐냐면 팔이라고. 팔. 맞지? 그러면 뭐를 넣을 때 십일이 나온다라고 하는 건 십일은 어디? 팔보다 위에 있지. 맞지? 그래서 여기에 아마 y 값이 십일이 나올 거라고. 그리고 여기에 대응되는 b 값, 맞지? 여기 대응되는 이 여기는 이 b 값이 여기 있는 얘 값이 뭐 어디? 여기 b 값이라고. 그러니까 b 값은 결과적으로 삼보다 크지. 그래서 어디? 밑에 식에다가 넣는 거야. 요 얘가 중요하지. 그래서 그래프를 일부러 그렸던 거야, 아까. 맞지? 따라서 아, 우리는 b를 위에 넣을지 밑에 넣을지 몰랐는데 그래프에 대한 파악을 통해서 십일이라고 하는 게 팔보다 크기 때문에 우리는 뭐 밑에 식에다 넣을 거라고. 밑에 식에다 넣으면 되지. 밑에 식에다가. 따라서 밑에 식에다 넣으면 f의 b는 십일. 따라서 b를 넣어버리면 얼마? 삼 비 마이너스 일이 되네. 이항해 버리면 결과적으로 우리는 이항해 버리면 십이라고 하는 건 삼 비가 되고 얼마? B라고 하는 건 사가 되지. 됐지? B라고 하는 건 사네. 자, b를 사를 구했어. 따라서 맞지? B는 사를 구했고 b를 사를 구했으니까 요게 b잖아. 맞지? 따라서 우리 뭐 f inverse, 우리가 지금 b가 사라는 거 아니까 요 값은 f 인버스의 사가 된다고. 자, 이제 f 인버스의 사의 값을 구, 구해야 돼. 맞지? f 인버스의 사, 또 뭐? f 인버스의 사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뭐 한다고? 이때 이제 이 값을 뭐? C로 뭐 한다고? let 한다고. 그래서 항상 역함수에서는 문자 두기가 되게 중요해. 그치? 따라서 이 말은 다시 무슨 말이야? 이 말은 다시 무슨 말이야? 뭐 f의 c는 사가 되고. 그리고 또 똑같아. 아까 우리가 뭐 이 c라고 하는 게 지금 삼보다 큰지 작은지 몰라. 그래서 이 사의 값으로 통해 유추해야 돼. 아까 봤지만 여기 가운데 가르는 기준에 y 값이 팔이었지. 팔이었는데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이 y 값은 사일 때의 x 값이지. 사는 어디야? 여기 밑에 있겠지. 사. 맞지? 그러니까 어디? 여기에 대응되는 x 값이 c겠지. 즉 c라고 하는 건 삼보다 작겠네. 삼보다 작으니까 위에 값에 넣어야 되네. 됐어? 따라서 우리 뭐 위에 값에 넣어버리면 c 더하기 오라고 하는 게 사가 되지. 따라서 이를 통해서 c라고 하는 건 얼마? 마이너스 일이지. 됐어? 따라서 마이너스 일이니까 f 인버스의 사라고 하는 건 얼마? f 인버스의 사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일이라고. 됐지? 그럼 이제 정리해보면 우리가 뭐 이제 뭐 다 풀긴 했어. 답은 마이너스 일이지. 자, 보면 f 인버스의 f 인버스의 십일이라고 하는 건 f 인버스의 십일이 값이 얼마였다고? f 인버스의 십일이라고 하는 건 값이 b였는데 그 b는 사가 나왔고, 맞지? 사가 나왔으니까 얘는 f 인버스의 인버스의 사가 되었고 f 인버스의 사는 밑에서 값이 얼마? 마이너스 일이 나왔으니까 얘가 얼마? 마이너스 일. 따라서 결과적으로 f inverse f 인버스의 십일은 얼마? 마이너스 일이라고. 따라서 답은 오 번이겠네. 됐나? 끝.